안녕. 오늘 6월 16일 날씨 맑음. 날씨 엄청 맑음. 정말 맑더라. 오늘 하늘이 정말 파랬어. 되게 파랗고 그 파란색이 되게 깊은 색? 깊은 색깔? 공기도 깨끗하고 막 약간 그것 때문에 더 선선한 것 같고. 그래서 날씨가 너무 맑아서 그런지 어머니한테 전화하고 싶더라고. 전화를 딱 드렸지. 엄마 날씨가 너무 맑아서 전화했어. 그러니까 서울도 맑다고 하시더라고. 아침에 나갔다 오셨는데 그 백신 맞으러 다녀오셨대. 코로나 백신. 그것 때문에 전화한 줄 아시더라고. 나는 사실 몰랐는데 그 듣고 보니까 이제 어머니가 조금 걱정되더라고. 아프실까봐. 나는 백신 맞고 좀 그날 자면서 되게 아팠으니까. 근데 괜찮으시겠지. 내가 아는 사람이 2명을 맞았더라고 오늘 백신. 그 정두까지. 엄마랑 정두. 정두랑도 통화를 했는데 정두랑은 오늘 영화 얘기 많이 했지. 그리고 연기 얘기도 많이 하고, 형 우리는 왜 안 될까 그러고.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정두랑 나는 또 자기 작품 찍고 싶은 욕심도 조금 있거든. 그러니까 그런 거 욕심 있는 배우들이 있는 것 같아. 그 물론 연기가 하고 싶어서 배우를 하는 거지만 자기 작품 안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안에서 또 연기를 하는 그런 욕심이 있는 거지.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평상시에는 그냥 평상시에도 그런 얘기 자주 해. 근데 오늘은 하면서 아이디어 얘기도 조금 나왔어. 그래서 내 얘기도 좀 하고 정두 얘기도 듣고 하다가 갑자기 그 봉오동 전투 때 내 잃어버린 핸드폰이 되게 되게 갑자기 아쉽더라고. 그때 시나리오 좋은 거 하나 적어놨었는데 백업을 안 해둔 거야. 나는 당연히 백업 해둔 줄 알았어. 그래서 핸드폰 잃어버렸을 때도 그렇게까지 크게 안 좋은 내색은 안 했는데 백업을 안 해놨더라고. 나는 그 메모장이 공유가 되는 줄 알았지. 근데 안 되더라. 그래서 지금은 철저하게 백업을 하고 있어. 철저하게 내가 지금 백업을 잘 하고 있지. 사람이 뭐 그런 데서 하나씩 배우는 거 아니겠어? 백업을 하자라는 걸 이제 배웠으니까. 그래서 아무튼 정두랑 얘기를 하는데 오늘은 뭐를 하나 건졌지. 이제 정두도 내가 얘기하는 거 싫은 게 있고 정두가 얘기하는 게 내가 싫은 게 있었는데 둘 다 좋은 게 하나가 생각이 났어. 정두가 아이디어가 갑자기 떠오른 게 있다. 형, 나 갑자기 떠오른 아이디어가 있는데 들어봐. 얘기를 해. 그래서 둘이 같이 그걸로 얘기를 했지. 야, 그 부분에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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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가 마무리는 그럼 어떻게 할까 하는데 마무리가 약간 내가 듣기에는 조금 애매했어.
그래서 내가 우리 마무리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보자. 지금은 아쉽다. 이거는 이렇게 끝내기에는 조금 아쉽다. 그래서 좀 더 생각을 해보기로 했지. 그 엔딩만. 그리고 부분 부분 중간중간에 이제 어떤 분기점들이 있는데 그 분기점들에 대한 선택을 또 조금 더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그 부분 이제 정두랑 같이 좀 더 해보고 우리 노정양주가 또 모여서 그런 작품 또 해야지. 써주는 데가 없으니까 우리끼리라도 계속 찍어보고 해야 될 거 아니야. 찍어서 완성품을 만들어 놓고 확인을 하는 거지. 아, 이렇게까지 못난 작품을 우리가 만들었구나. 우리 수준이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. 야, 연기 좀 더 해야겠다. 이런 거를 좀 느껴야지. 그런 거 보면서 또. 그래야지 더 하고 열심히 하고 하니까. 윤철이랑 재훈이 같은 경우에는 작품을 쓰는 것보다는 아직은 그냥 나랑 정두가 이렇게 해놓으면은 연기하는 정도? 연기하는 거를 아직은 더 그 둘은 좋아하고 작품 얘기는 걔들이랑 그렇게 많이 안 한 것 같아. 그리고 오늘 좀 전에 TJ랑 또 통화를 했지. TJ가 도대체 언제 자기 캔맥주 하나 사줄 거냐면서, 아, 한번 놀러 가야 되는데 집들이 한번 가야지. 집들이 가야지. 가서 맥주 사주고 나도 먹고 또 밤새 놀고 <laughs> 얘기도 하고. 근데 이놈아가 일기 얘기를 하는 거야. 이거 일기. 야, 너 일기를 올리는데 조회수가 형편없다면서. 아니 내가 그래서 아니 나 보려고 올리는 건데 남들이 봐주면 고맙긴 한데 남들 그렇게 조회수에 내가 목매서 영상 만드는 건 아니다. 사실 만드는 것도 아니지. 그냥 찍어서 올리니까. 근데 TJ는 그게 아쉬웠나 봐. 이왕 그래도 찍어서 올리는 건데 사람들이 많이 보면 좋지 않겠냐. 그러면서 자기가 추천을 한 명 해주겠대. 자기가 즐겨보는 블로거 추천을 한 명 해주겠대. 그래서 오케이 알았다. 런업이라는 그 유튜버를 소개해주더라고. 아직 내가 보지는 못했는데 한번 봐봐야지. 좋은 게 있으면 또 나도 배울 부분이 있으면 배워야 되는 부분이고, 추천해줬으니까 한번 볼게. TJ 알았어. 고마워. 지금 오전 1시 43분. 자야지. 누워가지고 웹툰 한두 편 보다가 자야겠다. 내일 이제 출근도 해야 되고 30분 일찍 가야 되니까. 남들한테는 아무것도 아닐지도 몰라도 난 아침에 30분이면은 너무 힘들 것 같아. 오케이, 알았어. 갈게. 내일 또 보자.